이거 먹으면 다른 집 타코 못 먹습니다. 아귀 타코 바로 시작합니다.
먼저 아귀 필렛은 키친타올로 물기 잘 잡아서 두툼한 스틱 모양으로 잘라서 소금 후추간만 해놨고요. 적양배추는 만돌린 채칼로 얇게 밀어놨습니다. 이때 손에 힘을 균일하게 주는 게 포인트입니다. 이제 믹싱 볼에 넣고 디종 머스타드, 라임 zest, 라임즙, 꿀, 소금 넣고 버무리면 초간단 라임슬로 완성. 적양파는 얇게 채쳐서 찬물에 담가놓고
제 마음처럼 푸른 할라피뇨 작게 다져서
마요네즈, 스리라차, 스모크 파프리카, 후추 넣고 섞어주면 쓰리마요 완성. 그리고 디핑 소스가 빠지면 멕시코 친구들이 너무 서운하잖아요. 아보카도 잘라서 블렌더에 넣어주고 할라피뇨, 양파, 라임 zest, 라임 굴러서 즙 짜주고 올리브오일, 마늘, 소금 한 꼬집 넣고 갈아서 매콤하고 크리미한 아보카도 살사 완성. 이제 대망의 타코 쉘은 배송 이 주 걸린 옥수수가루, 중력분, 기름 약간, 바삭함을 더해줄 베이킹파우더, 따뜻한 물 넣고 잘 치대준 다음 덧가루 뿌려서 밀대로 잘 펴서 원형틀로 찍어주면 또르띠아 반죽 완성. 난리난 주방 딥 클린 한번 해주고 타코는 사드세요. 또띠아 마른 팬에 앞뒤 노릇하게 구워서 뜨거울 때 타코 틀에 넣고 식혀줍니다. 이제 믹싱 볼에 튀김가루, 탄산수 넣고 힘차게 섞어서 아귀 넣고 백팔십 도 이 분 튀겨줬습니다.
이, 이 튀겨지는 빛깔 좀 보십시오. 영롱하죠?
이제 타코 쉘의 모든 요소를 차곡차곡 더해 다채로운 맛의 레이어를 쌓아주면 아귀 타코 완성입니다. 그럼 오늘도 식사 맛있게 하십시오.